안녕하세요. 왠지 모를 두려움에 빠져 계신가요? 그렇다면 눈치 채셨겠지만 여기는 백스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백스필입니다. 지금 오늘 어제 영상 올라갔는데 여기 다 마무리하고 이제 떠납니다. 제가 여기 냉장고 장하고 이렇게 촬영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촬영을 해주는 친구가 일이 있어서 먼저 가버렸어요. 그래서 그냥 촬영 없이 부착을 했습니다. 냉장고장을 할 때 뭐 이쪽, 이쪽 면을 부착하는 부분도 좀 어려울 수 있고, 이쪽 면 부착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면 부착을 하고 여기 안쪽 반대편, 그 다음에 이렇게 천장을 총 네 폭이 들어갑니다. 그런 부분도 있고, 여기가 이제 베란다장인데 그냥 이 베란다장을 봤을 때는 문짝만 붙이면 되겠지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. 이 보이는 이쪽 이렇게 한 폭으로 내리고 여기 가보시면 안쪽에 이면도 붙이고 여기 천장도 붙여야겠죠. 이것도 문짝만 얼뜻 봤을 때 문짝만 붙이면 되겠지 이렇게 어 쉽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. 어 이걸 좀 촬영해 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냥 이 싱크대, 싱크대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어 기존의 어 민자형 싱크대가 아니고 이제 자세히 보시면 알루미늄 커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사면에 이렇게 제가 지금 이거 이제 부착을 할 건데 사면이 있고 이 알루미늄 커버 그 바탕면하고 단차가 있어요. 이 단차를 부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부착을 하면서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건 싱크대 어, 상부장인데 하부장 같은 경우는 좀 덜 하는데 어, 하부장도 마찬가지예요. 상부장 같은 경우는 우리 가스레인지에다가 조리를 하게 되면 그 기름때 같은 게 날아가서 여기 달라붙게 됩니다. 보이진 않지만. 그래서 어, 바로 프라이머를 도포를 하는 것보다도 다들 신나? 그러니까 톨루엔이죠. 우리 그 프라이머에 어, 희석하는 톨루엔 신나입니다. 자, 톨루엔 신나를 이용해서 바탕면을 기름때를 깨끗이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신나가 증발할 때까지 잠깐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 기다리는 동안에 먼저 여기 기존의 싱크대, 새 싱크대가 이게 설치가 됐을 텐데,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 알루미늄 커버가 있는 타입은 비닐이 벗겨지지 않는 비닐이 여기에 부착돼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. 방금 제거를 한 비닐입니다. 이런 것들이 조금씩 남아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필름이 부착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도 신경 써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느 정도 톨루엔이 신나가 증발을 했겠죠. 자, 프라이머를 도포를 하겠습니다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싱크대 할 때는 이 엣지 오버래핑 전용 프라이머를 사용을 합니다. 거의 이 오버래핑 전용 사용할 일은 없는데 엣지 부분 어, 좀 접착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엣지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을 하죠. 제가 무선 마이크를 착용을 안 했는데 잘 들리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에이에스엠알 마이크인데, 자, 엣지 부분을 이렇게 쭉 도포를, 자, 이 엣지 부분은 정말 중요해요. 이게 필름이 부착할 수 있는 면이 거의 일 밀리미터 밖에 안 되기 때문에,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커버가 사면에 테두리 쳐져 있기 때문에 넘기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이 필름을 테두리에 살짝 얹어요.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. 그런데 이제 가끔 간혹 이 테두리와 바탕면 이 사이에다가 맞춰 가지고 정확히 시공하시려는 분이 계시는데, 이게 지금 이형지를 뜯지 않는 상태에서는 어떻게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, 시공을 하다 보면 그게 좀 힘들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알루미늄 커버 위로 필름을 올려 태워 놓습니다. 대략. 자, 이 상태에서, 아, 이쪽에서 가야겠다.
자, 여기까지는 별반 다를 게 없어요. 자, 각을 우선 이렇게 잡아주고, 각을 잡아주신 다음에 네 귀퉁이에 꼭지점이 있겠죠. 자, 이 꼭지점을 정확히 제거를 해버리세요. 이렇게 가까이 보면 이걸 딸 때도 어, 꼭지점을 딸 때도 안쪽 말고 이 알루미늄 커버가 구십 도로 꺾이는 그 꼭지점, 거기서 따시는 거예요. 이제 한번 들춰줍니다. 이게 각을 잘 세워놔야 돼요. 그래야지 제가 이따 커팅을 할 건데 어떻게 커팅하는지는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필름을 최대한 세워서 대각선으로 꼭 눌러줍니다. 뒷손은 이렇게 세워가면서 시공칼이 따라가는 거예요. 그래야지 각이 잘 섭니다. 최대한 이 필름 시공칼 양 끝 모서리 부분으로 찢어질 수 있, 있으니 좀 조심하시면서 한 번 더 들쳐가지고 각을 이번에 완전히 잡아주시면 돼요. 딱 부착했을 때 이 필름이 이렇게 구십 도로, 구십 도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이 상태에서 정말 이, 이 커팅은 중요 포인트가 이 각을 잘 세워놔야 된다는 거예요. 어중간하게 세워가지고 커팅을 하면 이 칼날이 그 눌러지지 않는 부분으로 칼날이 타고 들어가 가지고 커팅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. 항상 자, 이렇게 구십 도로 잘 세워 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커팅을 해 볼게요. 자, 여기 이 알루미늄 커버 있잖아요. 최대한 칼날을 짧게 두 칸 정도 빼셔가지고 검지손가락으로 이 면 있죠? 단면 여기를 칼날을 엄-, 검지 위에 올리시고 검지는 면에 대시고 칼날을 커버 위쪽 부분에 얹어줍니다. 이렇게 그래가지고 쭉 갈게요.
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커팅이 잘 됐죠. 그런데 이제 간혹 이 일 밀리미터 칼받이를 대고 이렇게 일 밀리미터 칼받이를 대고 커팅을 하는데, 그렇게 되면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오지 않아요. 이제, 어, 조심스럽게, 물론 될 수 있습니다. 될 수 있는데 이 칼날이 칼받이 위쪽으로 해가지고 이 커버 위쪽으로 올라타 가지고 이렇게, 어, 퀄리티가, 어, 나오기는 좀 힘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중요 포인트, 각을 잘 세워 주신 다음에 엣지를, 그 오버래핑 전용 엣지를 도포를 잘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, 그래야지 각이, 어, 접착력이 세가지고 각이 더 잘 살아납니다. 그 뒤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그 커버 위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커팅을 하시면 돼요. 일단 꼭지점을 따 놓으시는 것도 중요해요. 자, 퀄리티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. 뭐든지 하기 나름이다. 안녕히 계세요.